안녕하세요. 음식물 시스템을 이용해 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엠에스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엠에스 관리는 주로 공동주택사무소에서 문자를 받기 위한 설정입니다. 문자 받을 수신자를 등록해 놓으면 장비의 수거통이 가득 찰 경우 장비 상태를 문자로 알려줍니다. 그럼 메뉴를 통해 장비 그룹 에스엠에스 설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한 후 관리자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준 정보관리 에스엠에스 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장비 그룹 에스엠에스 관리 메뉴에서 장비 그룹 설정을 위해 오른쪽 하단에 장비 그룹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장비 설정과 수신자 설정을 위해 그룹을 만듭니다. 오른쪽 하단에 그룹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생성됩니다. 그룹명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그룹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그룹에 장비를 추가해줍니다. 해당 그룹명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장비 목록 화면이 아래에 나오고 장비 추가 버튼을 누르면 해당 아파트에 등록된 모든 장비가 검색됩니다. 관리할 장비만 선택하여 해당 그룹에 저장해줍니다. 등록한 그룹의 장비 수 두 대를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룹과 장비 설정이 끝나고 이제 문자를 수신할 담당자를 설정하겠습니다. 장비 그룹 에스엠에스 관리를 클릭하고 오른쪽 하단에 수신자 설정을 클릭합니다. 에스엠에스를 수신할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하단의 장비 그룹 선택에서 앞에서 설정한 백이 동에서 백삼 동 그룹명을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완료됩니다. 담당자 홍길동이 백이 동에서 백삼 동에 설치된 장비의 수거통이 만통이 됐을 때 문자를 수신할 수 있도록 설정되었습니다. 단, 담당자의 근무 시간을 구 시부터 십팔 시로 설정했기 때문에 해당 시간 동안에만 만통일 경우 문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명의 담당자가 한 대의 장비를 관리하는 방식인 개별 장비 에스엠에스 관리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엠에스 관리 메뉴에서 개별 장비 에스엠에스 관리로 들어갑니다. 설정하고 싶은 장비의 번호를 검색한 후 장비 번호를 클릭합니다. 상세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세부 사항을 입력할 수 있는 팝업 창이 생성됩니다. 에스엠에스를 수신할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한 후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담당자의 근무 시간을 입력한 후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간별, 격일, 주간, 주말에 따라 담당자의 근무 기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간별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추가한 담당자 정보, 근무 시간, 근무 기간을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에스엠에스 설정이 완료됩니다. 에스엠에스 수신 설정을 삭제하고 싶다면 담당자를 선택하고 삭제하고자 하는 스케줄을 선택하면 삭제 팝업 창이 열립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정보가 삭제됩니다. 이상으로 에스엠에스 설정 관리 메뉴에서 장비 개별 설정과 그룹 설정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